네, 반갑습니다. Welcome everyone. 우리가 디톡스를 하죠. 몸에서 독소를 빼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뭐 식품을 먹기도 하는데, 그럼 몸에서 독소를 빼낼 땐 그렇게 하는데, 마음의 독소는 어떻게 빼내야 돼요? 우리 마음에 많은 독소가 있잖아요. 미움, 후회, 뭐 여러 가지. 잊어버리면 좋죠. 그런데 우리가 또 많이 하는 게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비슷한 상황이 오면 그런 또 마음의 독소가 또 기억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건 그런 독소는 내 마음에 있으니까 나를 아프게 하죠. 그런 독소를 갖게 한 대상을 아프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그 대상을 용서해야죠. 그러면 내 마음의 독소가 없어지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얼마 전에 제 제자를 만났는데 제자가 이런저런 얘기 끝에 부모님이 굉장히 나이가 많으신데 아직도 그렇게 싸우신다고 너무 가슴이 <laughs> 아프다고. 왜 그러신지 모르겠다고 해서 제가 한 얘기가 그것도 습관이라고 생각한다. 늘 과거에 있었던 일을, 어, 뭐, 꺼내면서 싸우는 것도 습관. 과거는 과거로 묻어두고 안 싸우는 것도 습관. 용서하는 것도 습관. 말을 거칠게 하는 것도 습관. 늘 또 습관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많은 말씀을 드렸어요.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나에게 좋은 습관을 붙여야겠죠. 그래서 내 마음의 독소를 빼는 건 나를 위해서 용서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영한 방향으로 영문을 관찰해 볼 텐데요. 요즘 미국에서 아침 저녁으로 뉴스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관세 부과죠. 가장 큰 무역 상대국인 캐나다와 멕시코를 주 타겟으로 해서 <laughs> 관세를 마구마구 부과를 하는데 그런 지문을 관찰해 보면 이제 이 before after 이후에는 여러분이 아, 영어로 이런 표현은 우리말로 이런 표현이구나. 또 한국어 이런 표현은 영어로 이렇게 쓰는구나. 또 분명 달라지실 겁니다. 그런 달라지는 걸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좀 정리를 해놨어요. 네, 그래서 관세를 부과하다 이런 표현이죠. 부과하다 이런 표현은 put 또는 impose. Impose랑 pose의 차이점이 있어요. Pose, impose.
Impose는 뭔가 강제성이 있는 거예요. Pose는 그냥 이게 뭐 pose a problem 이렇게 해서 무슨 문제를 제기하다 이런 거고 impose 하면 어떤 힘이 있는 주체가 하는 걸 impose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tariffs는 여러 개가 있죠. 여기저기에 대한 관세, 그러니까 S를 붙였고, 여기 보시면은, a tariff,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하나의 관세는. 그다음에 뭐뭐에 대한, 이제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오는 그런 거. 관세가 또 여기, collect는 원래, 부과하다는 아니고 징수하다, 뭐 데이터를 모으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결국 25%의 관세를 징수하기 시작한 거랑 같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collect로 쓸 수도 있고, 물론 levy라는 단어도 부과하다 이런 뜻으로 쓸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문장 구조에 대한 설명인데 우리가 문장 구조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죠. 영어의 문장 구조가. 그런데 그렇지가 않고 호텔 방에 301호, 302호, 303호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는 그대로 있는데 매번 손님이 다르죠. 그러니까 다른 것처럼 보이는 것뿐이에요. 가장 빈번한 문장 구조가 주어 동사 comma ing입니다. 주어 동사 밑에도 또 있어요. 뭐 주어 동사 comma ing 있죠, 여기. 이렇게 문장 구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떤 손님이 <laughs> 들어오시든지 간에 주어 동사 목적어를 만들어 comma ing를 하면 돼요. 두 가지 의미잖아요, 결국은. 관세를 부과하면서 물가 인상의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부과하면서 뒤집어서 물가는 S를 붙이죠. 왜냐하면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우리말로 물가 그러기 좀 단수로 유가 단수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뭐, 천연 자원도 그렇죠. Natural resources죠. 왜냐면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우리말에 천연 자원, 우리가 단수 같죠. 그러니까 물가 인상의 문제가 발생되고 있다. 이런, 우리말로는 부과하면서 발생하고 있다는 건데, 문장의 구조는 하나는 주어 동사, 하나는 ing 이런 구조죠. 꼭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business가 es를 붙이면 이게 회사가 돼요. 그러니까 가산명사가 되고 불가산명사는 do business with 이렇게 해서 act를 가리켜 정말 사업을 하는 거. 그러니까 꼭 회사를 가리킬 때는 es를 붙여야 되고요. 그다음 물론 a business도 가능하죠. 하나의 회사면. 그다음에 자동차 생산업체가 여기도 요 말들을 그대로 하면은 뭐 automobile manufacturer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한 단어로 automaker라는 것도 암기하시고 알코올 하면 주유 생산업체가. 이런 회사가 that 이하를 경고한다고 할 수는 없어요. 회사는 경고하지 않죠. 정부는 경고를 한다든가, 뭐, 이런 걸 주의할 걸 당부한다든가, 이럴 때 warn을 씁니다. 그런데 회사는 이거보다는 이러이러한 지적을 한다거나, 이러이러한 것을 뭐 우려를 나타내는 게 제일 많아요. 그럴 때도 뭐 concerned 할 수 있고, warn이란 단어도 쓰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관세가 부과되면 이제 비용이 추가되죠. 그런 게 타격이 있다, 경제 전반에 across. 그러니까 서울시 이곳저곳에서 이런 게 across예요. 암기하시고. 그다음에 타격이라는 것도 implications. 물론 impact도 같은 뜻인데 이게 좀 더 이제 영향이 크다는 거죠. 타격이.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moved forward with 하면 한 단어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push. 그다음에 어, 전반적인 아까 across the economy 경제 전반적인 부사였고 형용사는 sweeping이라는 단어를 썼고요. 그다음에 all good coming into 하면은 답해서 수입품에 이런 말이겠죠. 수입품에. 음, 그러니까 threatening 관세를 부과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무역 전쟁의 시작을 알리고 있다. 부과하려는 계획을 하면서 무역 전쟁의 시작을 알리고 있다. 무역 전쟁을 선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죠. 그게 동사 같지만 결국은 주어, 동사, 목적어, ing 이런 문장 구조라는 거. threat는 정말 협박하다라기보다는 뭐였죠? 그 이러이러한 안 좋은 일이 있을 거다. 그런 거에 쓰이는 게 더 많습니다. 협박보다는. 북한 경제가 위기에 빠질 수 있다. 그럼 뭐예요? The North Korea's economy will fall into a crisis. 이게 아니라 어, 음, 저는가 is 이거죠. threatened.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부정적인 거는 이렇게 쓴다. 이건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러이러한 계획이다. 그 다음에 캐나다의 제품에 대해서 25%의 관세를 부과하다 어떻게 써요? Impose, put a 25% tariff on 이걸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초안 공지. 이거는 초안이라고 하고 공지는 public notice가 공지죠. 그다음에 따르면 부과할 거다. 그리고 아까 이제 모든 제품에 거의 모든 제품에 25%를 부과했는데 에너지 제품만은 더 낮은 10%. 그러니까 더 낮다는 게 뭐보다 더 낮냐면 앞에 나오는 25%보다 낮죠. 그러니까 이걸 쓴 거고 10%만 부과한다. 이런. 근데 이제 회사들은 그러니까 이런 대책이 나오니까 회사들도 대책을 세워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일부 회사들은 그 다른 나라에서부터 오는 그들의 제품을 어떻게 계속 공급을 해야 될까 이런 거를 이 소스가 동사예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source와 resource의 차이점 뭐냐면 source는 뭔가 나오는 출구, 그다음에 resources는 거기서 나온 결과물, 그러니까 the sun, solar power 이거죠. The sun이 source고 solar power 태양 에너지가 그 resource죠. 네, 그렇게 해서 구별하 source, re가 붙는 거죠. resource. 네. 차이점 구별하시고요. 그러니까 원천이죠. 어디서부터 물건을 가져와야 되나 그 나라에서 가져오는 걸 찾는 거죠. 그다음에 그다음에 또 다른 나라 아 그리고 또 어떤 일부 회사들은 제품을 그러니까 관세가 높으니까 미국으로 들어와서 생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이럴 때 이제 국산화한다는 표현도 쓸 수 있죠. 의미에 따라서 move라는 걸 옮겨오는 거니까 결국 국산화한다. 근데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죠. 한편 회사들은 이렇게 관세를 이제 내게 되면, 그죠? 관세를 납부하게 되면 그 부담이 돌아오는 거를 항상 이렇게 표현해요. 뭔가 물가 인상이 있고 유가가 인상되면 물가가 인상되고 그럼 식당들이 타격을 받죠. 그렇게 하면은 그 비용을 소비자가 부담하게 한다는 걸 소비자가 부담한다. Consumers will pay extra expense 이게 아니고 항상 pass라는 동사를 많이 써요. pass. 그리고 순서가 어떻게 돼요? 비용을 pass to consumer 이렇게 표현을 쓰는 걸 꼭 보셔야 됩니다. 암기. 네. 그다음에 이제 absorb 흡수하는 거니까 그 아까 추가 비용을 회사에서 부담을 하거나 아니면 경비를 줄이는데 경비가 여러 가지죠. 종류가 S를 붙이고 또는 당연히 또 이렇게 되면 낮아진 이윤이죠. 낮은 이윤을 회사가 감당하든가 이런 이제 대책을 세우고 있는 거죠. 네, 재밌으셨죠? 분명히 많이 배우셨어요. 소비자가, 우리 그런 거 굉장히 많이 듣잖아요. 이제 소비자가 부담이 커질 거다. Pay, 그러니까 소비자가 뭐 부담한다가 아니라 pass the added cost to consumers 이런 표현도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